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이를 아버지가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제자들 아무도 못 고쳐요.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요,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근데 막 데리고 오는데 귀신이 그 아이를 막 둘러싸고 입에서 거품을 흘리면서 막 쓰러지죠. 귀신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자녀가 쓰러지고 중독되고 어디에 매여서 막 경련을 일으키면서 쓰러져가는 그 자녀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절망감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오늘 이 말씀 속에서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할 수 있거든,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어떤 최선의 기도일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거 무슨 말씀이냐면 이게 지금 믿음 없음을 꾸짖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죠? 예수님이 안 고쳐주겠다, 자녀들의 상에서 나오는 그 떡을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 이렇게 했을 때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냥 물러났습니까? 아니, 주님 좀 되면 좀 해주시고 안 되면 뭐 말죠. 아니었습니다. 그 딸을 살려달라고 끝까지 매달렸잖아요. 자기 막 자존심 다 버리고. 그런데 오늘 이 아버지는 좀 되면 할 수 있으면 해주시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할 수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우리의 자세가 이 변화에 대해서, 나의 변화, 우리 자녀들의 변화에 대해서 포기하고 있지, 반쯤은 포기하고 있지 않은지, 뭐 되겠냐 이게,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만큼 우리 내, 내 스스로가 변화될 수 있고 나의 자녀들이 변화될 수 있고 나의 부모님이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에 대하여서 할 수 있다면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할 수 없어도 해야 돼요.
여기에 모든 이, 이 변화에 모든 하나님 나라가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면 이 엘리야가 먼저 오는 것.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것은 아비들의 마음과 자녀들의 마음이 서로 연합되는 것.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형제가 서로 연합하는 것. 뜨거운 바람과 차가운 돌과 같은 것이 서로 만났을 때 생명 생수가 나오게 되는 것. 이것을 이루라고 하시고, 우리가 이제는 이 땅 가운데서 변화산에 오른 주님과 또 주님의 제자들과 같이 우리가 빛으로 완전히 우리 스스로를 물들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거룩한 그리스도 예수와의 광채로 우리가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이라고 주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비들이시라면 그 통로가 되십시오. 또 자녀들이라면 그러한 변화의 시작점이 되십시오. 그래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또 이 나라와 열방과 이스라엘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